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TV 김민수변호사입니다. 빚이 많아가지고 감당이 안 되는 분들이 회생이나 파산을 알아보시는데 제일 많이 궁금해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내 빚을 얼마나 줄일 수 있냐? 바로 이거죠. 사건마다 다 다르지만 이자는 전부 다 없앨 수가 있고 원금도 최대 구십오 퍼센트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원금을 많이 못 줄이는 경우라면 그럼 굳이 회생 신청할 필요가 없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원금이 얼마가 줄든 간에 회생으로 빚을 갚는 게 그 어떤 방식보다 낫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이제 내 재산이나 소득이 많아가지고 변제율이 백 퍼센트, 그러니까 원금은 다 갚아야 된다, 탕감 하나도 안 된다, 이런 경우라도 회생으로 빚을 갚는 게 그냥 갚는 것보다는 무조건 유리합니다. 회생이라는 게 단순히 원금 줄여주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채무자 입장에서 유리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회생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만들어 놓은 이 제도를 가지고 왜 빚을 갚아야 하는지 그 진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회생을 하면 이자가 전액 다, 다 탕감이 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자가 다 탕감된다. 이건 무슨 말이냐? 이자가 전부 다, 다 없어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자는 지금까지 생긴 뭐 연체이자나 앞으로 생길 뭐 대출이자 이런 걸 다 포함하는 건데요. 이자 탕감이라는 걸 별거 아닌 걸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시중에 메이저 은행들 대출이자가 대충 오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 사이고 연체가 되면 그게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거든요. 이금융권이나 뭐 사채 같은 경우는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가 대출이자가 될 수가 있고요. 연체이자나. 그런데 이 퍼센트로 말을 하면 확 와닿지가 않죠. 쉽게 말해서 이자가 십 퍼센트다 이러면 일억을 빌렸을 때 일 년에 천만 원이라는 겁니다. 이자만. 근데 그걸 그냥 삼 년을 갚으면 이자 갚는 것만 해도 삼천만 원을 갚는다는 거죠. 그런데 회생을 하면 이 삼천만 원 이자가 한 방에 다 없어지니까 연체이자까지 포함하면 그 이자로만 줄어드는 것만 해도 수천만 원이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 제도를 이용하면 빚독촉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돈 빌렸을 때 제일 힘든 게 빚쟁이들 이 빚독촉이거든요. 사람들이 대출금이나 카드 연체됐을 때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독촉 전화 오는 거를 엄청나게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보통 개인회생 신청을 하면 대부분 이 독촉을 바로 중단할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빚쟁이들이 자기 돈 갚으라는 소리를 할 수가 없고 그것 때문에 집을 찾아오거나 회사로 연락하는 일이 없다는 거죠. 물론 가끔은 회생 진행한다고 해도 계속 전화하거나 찾아오는 곳이 있어요. 그런데 회생 신청할 때 항상 금지명령이라는 걸 같이 신청하거든요. 근데 이 금지명령을 받게 되면 채권자들이 빚을 갚으라고 독촉하는 걸 법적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독촉을 하고 돈을 갚으라고 한다면 이거는 완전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빚쟁이들이 금지명령이 나왔는데도 돈을 갚으라고 전화를 하면 법적으로 조치하겠다고 강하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내가 아무리 빚을 졌더라도 금지명령이라고 이제 법에서 정해놓은 방어막을 받았는데도 독촉을 한다면 떳떳하게 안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제도를 활용해야 되는 세 번째 이유는 빚쟁이들이 내 재산에 손을 못 대도록 법원에서 다 막아준다는 겁니다. 회생이 들어가면 빚쟁이들이 하는 뭐 압류, 가압류, 뭐 경매 이런 거를 신청을 할 수도 없고 이미 했다면 그게 다 중단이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회생을 하게 되면 빚쟁이들이 우리 집에 냉장고, 세탁기에 소위 말하는 빨간 딱지 붙이는 거 이런 거 다 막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회생하는 동안에는 집이 경매로 넘어가는 것들도 다 멈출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이 제도를 활용해야 되는 네 번째 이유는 신용불량자로 등록된 거를 다 삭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신용불량자라는 게 요즘은 다른 말로 채무불이행자라고 하거든요. 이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라는 게 있는데 이제 이게 뭐냐면 돈을 달라고 빚쟁이들이 판결을 받았는데도 우리가 육 개월이 넘도록 빚을 못 갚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우리가 돈을 못 갚은 사실을 일반인들한테 다 공개할 수 있도록 법원에 신청할 수가 있어요. 이게 소위 말하는 신용불량자 등록된다는 건데 가끔 보면 회생 파산을 하면 이런 신용불량자가 되는 걸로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입니다. 개인회생으로 나중에 다 면책을 받게 되면은 이런 신용불량자, 즉 채무불이행자로 등록된 게 다 삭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개인회생을 해야 되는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는 생각보다 원금 탕감이 많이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사건 진행해 보면 보통 원금이 한 오십 퍼센트에서 뭐 팔십 퍼센트 정도 줄어듭니다. 아주 가끔은 재산이나 매달 버는 돈이 많아가지고 탕감률이 십 퍼센트나 아니면은 그것조차도 안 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분들조차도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라도 회생을 통해서 빚을 갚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만 된다면 그냥 빚을 갚지 마세요. 무조건 회생 신청을 해서 빚을 갚는 게 어떠한 방법으로보다도 절대적으로 유리하니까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저희 법무법인 김앤파트너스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